이게 뭐야?
월동 춘채?
뭐가 뭔지도 모르겠다, 이제.
장아찌 비슷한, 장아리 비슷한 거.
고수는 아직도 살아있네.
이거 뭐,
야, 어떻게 얘네는 추위에 이렇게 살아있어?
냄새가 별로 안 나.
역시 고수군.
그치? 아니, 냄새가 안 난다니까?
추위 때문에 사라졌나?
그런가 봐. 이거 일주일 전에 말리고 간 거야.
시래기.
일주일 전에. 근데 시래기도 반건조가 괜찮던데 완전히 안 말리고 이 상태로.
이거 반건조 아니야?
그러니까 이 상태로 지난번에 해먹었던 거 괜찮던데.
갖고 가.
오늘 시래기 말릴 거야. 뭐게? 오빠 빨리 가면 이거 잘 안 보여.
봄동! 봄동!
봄솜이야. 아, 그냥 빨리빨리만 가고 싶어가지고. 당근, 비트.
아,
이 무 기억나?
이무는 뭐 다른 무야?
어. 가장 먼저 심었던 무. 이거 9월달에 뽑아 먹겠다고 심었던 건데 그때 너무 안 자라서 우리가 요소를 줬거든? 옆에다가. 그랬더니 무들이 이래.
아, 요소 때문에 이렇게 됐나?
보여? 요소가 무 옆에 닿은 거야. 너무 가까이 줘서. 그러니까 이거 먹기가 그렇잖아. 그래서 얘네를 뽑아서 위에 것만 말리게 무청만.
위에 거만?
다 그렇지.
얘네는 괜찮네.
우리 무 많아.
어우, 얘는 완전히 짜부됐다.
어. 오빠 얼굴 같다.
박 같다, 박.
<laughs> 곰보 얼굴 같아, 곰보. 근데 위에 무청은 좋잖아. 그치?
좋네.
응. 무청만 잘라서 쓰고 무는 다 뽑아서 버릴 거야. 진짜 못났다. 이 추위에 벌레. 아, 싫다. 오빠! 야, 무청은 괜찮지? 상태 좋지?
무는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. 벌레 있는 거 다 떼내야 돼. 진드기가 좀 있네.
음,
비가 안 왔어서 그런가 봐. 가물면 진드기가 많이 생긴다던데. 우리 약 친 지도 되게 오래됐지, 이거.
그치.
한 달 넘었지. 이것도 한 일주일만 있다가 가져갈 거야. 반건조로. 지난번에 일주일만 해서 오빠 시래기 해줬던 거 기억나?
음,
저번 주에? 오빠 잘 안 먹었지?
잘 먹었지.
오빠 잘 안 먹었잖아. 냉장고에 한 덩이 더 있는데. 시래기.
진짜 쓰레기.
쓰레기.
이거는 시래기.
응, 무청. 쓰레기 버릴게. 이 쓰레기. 쓰레기가 더 많아.
얘는 시래기.
일단 와보자.
시래기는 녹았다 얼었다를 계속 해야지 맛있대. 내일부터 기온 떨어진다고 했어. 맛있는 시래기가 될 거야.
맞네.
생각보다 좀 나았지.
풍성하네. 얘는.
작년에는 시래기 곰팡이 펴서 다 버렸었는데 기억나?
음. 오.
예쁘지?
맞네.